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요 뗏목 왼쪽 편 연못을 쟁탈하는 게 굉장히 좀 빡셌고 어, 생각보다 그래도 좀 수월하게 넘겼던 그런 편이네요. 한번 살펴보죠. 목나이 짤을 갖고 무난하게 파밍했습니다. 서클도 한번 걸쳤고 이 카오 쪽을 걸치면서 카오 쪽에 적이 있는 걸 알았거든요. 서클이 이렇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 카오 친구들과 피할 수 없는 교전이 있어야 되고, 근데 다행히도 저희가 들어올 때쯤 어, 카오 친구들이 뗏목을 통해서 요 연못 능선을 들어갔어요. 쭉 들어갔네요. 아예 서클 센터 쪽을 자리 잡으려고 한 것 같고 맞는 판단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정보가 부실한 관계로 일단 이렇게 왔는데 서클 이렇게 주었죠. 물을 건너지 않아도 돼서 일단은 안심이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능선을 차지하는 사람이 끝까지 간다는 생각이에요. 여기 능선이 약간 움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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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교전하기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근데 다만 어, 각 포지션이 한쪽 면이 좀 와이드 오픈이기 때문에 각 팀원들의 수비 담당이 좀 빈틈이 없어야 된다는 게 조금 어려운 면이지만, 요 능선을 다 먹을 수 있다면 지금 서클 in 쪽의 정보는 다 딸 수 있다고 판단이 돼요. 수비 범위가 넓은 만큼 어, 수비력이 좋아야 된다는 말이죠. 서클이 오고 저희 쪽 뒤는 일단 적이 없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쪽에 flare gun이 나와서 이쪽에 있는 건 알았고, 심지어 교전도 살짝 했습니다. 좀 원거리긴 하지만 오백 미터가 넘네요. 이쪽 집가 쪽에 사운드가 난 걸 체크를 했고 서클이 이렇게 줬죠. 이러면 이 집이 그냥 일 티어죠. 어, 뭐 엄폐가 괜찮다고 했는 해도 그래도 집이 서클 센터에 잡히면 어느 정도는 좋다고 생각이 드, 듭니다. 일단. 근데 연못이 여기 아래로 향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약 이렇게 진을 치고 있으면 서클이 우리 쪽으로만 주어도 집에서 나오다가 다 죽거든요. 그래서 연못을 쟁탈하려는 싸움이 이제부터 실시, 시각, 아, 시작되겠죠. 서클이 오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연못을 포기하고 외, 왼쪽으로 도는 모습이고, 이 친구들과 저는 눈이 마주칩니다. 일단 아군 교전이 있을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가는 와중에 눈이 마주쳐요.
피 튀는 거 확인하고 다리 쪽에서 쏘는 거. 그럼 왼쪽 애들은 우리 쏠 여력이 없을 것 같다. 연막을 하나 깔고 우측 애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측 애들도 포기 까진다? 교전 중이네. 연못가 뛴다. 일단 본인도 서클 아웃이기 때문에 circle in하고, 샤오루 친구는 우측 마크 중. 아, 이거 애답, 애답 미드 샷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너무 정가운으로 썼나? 다음에는 이쯤, 이쯤에서 맞춰놓고 쏘겠습니다. 이렇게 지근거리 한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면. 애답을 많이 쏘지 못해봐서 경험이 없어요. 카고팔이면은 리드 샷을 경험적으로 많이 깨달아서 알 텐데, 이 친구 나홀로 구상전이고 이 친구가 절묘하게 숨었거든요. 미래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저걸 어떻게 잘 커트해주냐가 문제긴 한데, 일단 집가 우측도 아직 싸움이 끝나지 않았어요. 뛴다는 브리핑 놓쳤죠? 마크가 조금 빈, 빈 그 사이에서 뛴다. 이것도 안 맞았고 왼쪽에서 쏘죠. 일단 한번 빼봅니다. 왜냐면 나만이 쏠 수 있는 각이 아니기 때문에, 아군이 대신 쏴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뺀다 한들 달라질 건 없어요. 오히려 계속 쏘다가 다운되면 더 가뿐 싸죠. 그래서 째끼 친구가 우측으로 각을 서클 진입을 하는데 아주 좋은 판단이었다고 생각돼요. 여기 능선이 집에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각이고, 다만 우측 각에서 오는 게 위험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단점으로 작용하겠죠. 그래서 샤오루 친구가 낙오돼요. 집가에서 맞고 왼쪽에 저길 있는 걸 알았는데 집가 친구가 죽여주었어요. 일단 circle in 해야겠죠. 이 정도 봤는데 없, 없으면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구상전 하고 있는 거 아니면. 우측을 깎습니다. 어우, 삼갑이 때문에 살았네요. 이 친구가 저희를 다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 무빙 샷 쳤네. 무빙 샷은 꼭 필수는 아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다운됐어도 재키 친구가 커버 사격을 통해서 다운시켜줬겠죠. 제 확킬각은 안 떴을 것 같습니다. 바위에 탄 튀는 거 보니까 저기 있나 보다. 대충 쏴봤는데 안 맞았고. 바위 우측 클. 여기가 서클인이에요. 너무 좋죠? 엄폐도 좋고. 들킨 모양이죠. 일단은 들켰네. 샤오르 친구는 집안에 사오리 다 들으면서 일단 나오는 모습. 저기 있는 거 확인됐고, 이십 번 친구 발소리. 이거 하얀 거 저기에요. 움직이죠? 검은 거. 나이스. 기는 거. 킬은 제가 먹었네요. 이번 편은 이제 어, 약간 삼각구도? 집에서 쏘고 양 사이드에서 쏘고 연못을 차지하기 위한 삼각구도였는데, 어, 용케 상대들이 다 바쁜 와중에 잘 들어갔습니다. 재키온 친구도 낙오가 되었는데도 아주 살아서 킬까지 하면서 들어왔고, 저희 둘은, 어, 좋은 자리를 통해서 우회하다가 적을 조우하기도 했지만 잘 헤쳐나가면서 후반까지, 어, 도모할 수 있었네요.
Something about the way the street looks when it's just rain. There's a glow off the pavement. You walk me to the car, and you know I wanna ask you.
마무리하죠.